달콤함의 진수, 진정한 꿀맛을 맛보고 싶다면?
꿀맛이요.
믿을 수 있는 백 퍼센트 자연 벌꿀뿐만 아니라 영양의 결정체 벌꿀 화분까지. 농부의 올곧은 고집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합니다. 꿀 떨어지는 선비벌꿀의 매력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소백산 자락을 품에 안고 있는 선비의 고장. 이곳 경북 영주시에는 십구 년째 꿀벌과 진한 사랑에 빠진 부부가 있습니다. 선비벌꿀 공동대표 권용희 김경래 부부가 그 주인공인데요. 총 팔백 개에 달하는 벌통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 선비벌꿀.
벌통을 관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부지런함입니다. 벌을 키울 때나 그 다음에 그 꿀을 채취할 때나 화분을 채취할 때는 그 시기 밀원에 꽃이 피고 이런 걸 잘 맞춰야 돼요.
직접 벌꿀을 생산하고 판매하며 다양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까지 개설. 육 차 산업체 인증을 받은 선비벌꿀은 벌꿀과 함께 인생 제이 막을 그려가는 부부의 희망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지난 여름 동안 벌통 한가득 식구를 늘린 벌들에게 새 집을 마련해주는 날인데요.
요거 전부 다 요게 새끼벌이에요. 요게.
네네.
요게 지금 불과 하루 내일부터 계속 태어날 거예요. 요 벌 한 장이 태어나면은 벌이 여기에 두 장 벌이 돼요.
음, 그죠?
식구를 늘구는 겁니다.
음.
드디어 더 넓고 쾌적한 새 벌통으로 이사를 마친 꿀벌들. 이제 새 여왕벌과의 합방을 앞두고 있는데요.
다른 벌통에서 벌을 빼가지고 왔고, 이거는 왕을 태어난 신왕이기 때문에 이다 투입을 하면 얘들이 안 받아줘요.
네네. 네네. 네.
한 이틀이면은 요 먹이를 이 일벌들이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요 먹이를 먹으면서 얘하고 친화가 돼서 그냥 여왕으로 모시는 거예요.
여왕벌과 일벌이 서로 잘 적응한다면 내년 이맘때쯤 벌통 한가득 달콤한 꿀을 수확할 수 있겠죠? 선비벌꿀의 또 다른 자랑, 그 주인공은요. 꿀벌 뒷다리에 올망졸망 매달려 있는 이것, 바로 벌꿀 화분입니다.
꿀벌의 타액으로 꽃가루를 반죽한 벌꿀 화분은 어린 꿀벌의 성장을 돕는 모유 역할을 하는데요.
사람도 보면은 뭐 애들 보면 조유를 먹이고 뭐 좋은 걸 먹이잖아요, 그죠?
네네.
이 벌들도 자기 이 새끼를 키우는 데는 요게 필수입니다. 요걸 먹어야만이 건강한 벌이 돼요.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과까지 영양 성분이 풍부하고 다양한 음식에 곁들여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벌꿀 화분. 선비벌꿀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아카시아 꿀, 자파꿀, 대추꿀까지 다양한 종류의 자연 벌꿀도 전화 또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손쉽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 정직함을 생산하는 선비벌꿀. 양봉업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꿀뜨기 작업이 한창인데요. 달콤한 꿀이 가득 들어찬 꿀장을 채밀기에 넣어 작동시키면 오랜 정성과 기다림의 결실, 백 퍼센트 자연 벌꿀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품질 좋은 꿀은 어, 사실 일반 소비자들은 잘 모릅니다. 제가 먹지 못하는 꿀은 아예 생산도 하지도 않고 내 자식을 먹인다는 그런 생각으로 고품질적인 꿀을 생산했기 때문에 어디에 갖다 놓고 누구인데 이 저걸 해도 저는 떳떳하게 판매도 할 수 있고 설명도 할 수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농부의 자존심을 건 선비벌꿀. 다양한 종류의 자연 벌꿀뿐만 아니라 자연 그대로를 담은 영양 만점 벌꿀 화분까지. 일 년 내내 농부의 지극한 정성과 오랜 노하우가 결집된 선비벌꿀은 고품질 먹거리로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소중한 사람을 위한 건강 선물로 제격이겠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선비벌꿀에서는 다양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깊고 달콤한 선비벌꿀, 그 매력에 흠뻑 빠져보는데요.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꿀맛이요.
이번에는 벌꿀을 이용해 나만의 천연 비누를 만들어보는 시간. 적정한 온도로 녹인 비누에 벌꿀과 프로폴리스를 넣은 다음 틀에 부어 굳히면 벌집 모양의 천연 비누 완성!
지금의 소비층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라면은 체험을 많이 시키고 좋은 꿀을 생산했다라는 거 열심히 홍보를 해서 판매층을 점점 어린 층으로 낮추면은 향후 양봉 발전에 뭐 소득이나 큰 기여를 하지 싶어서.
꿀 떨어지는 부부의 못 말리는 꿀사랑. 그 애정과 오랜 노하우가 가득 담긴 자연 벌꿀과 벌꿀 화분까지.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 선비벌꿀로 소중한 사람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